아주 장갈치 위에 바라조기예요. 작은 바라조기 십팔, 십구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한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 이놈 엎은 겁니다. 위아래 씨알 비슷해요. 많이 차이 안 납니다. 자, 바라조기입니다. 오늘 바라조기 작은 거 있고 중간짜리 있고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들이 한 십여 마리 흩뿌려져 있고요. 네, 무난한 바라조기입니다. 자, 속씨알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랜만에 회장님 조기 소개시켜 드립니다. 자, 이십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속씨알이 이십삼 센티미터, 친구도 이십오 센티미터. 자, 사이즈 큰 것이 이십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이 친구는. 이 친구도 작아 보이는 것이 이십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입니다. 속씨알 가장 적은 것이 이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. 여기도 이제 큰 것이 이십사 센티미터, 속씨알 좀 작아 보이는 거 이십삼, 사 센티미터.